이번 시간에는 조짐조, 예쁠요, 뛸조, 바라볼조, 달아날도, 아침조, 복숭아도, 끌어낼도, 이 한자의 공통어는 조짐조자가 포함되어 있죠. 여덟 개의 한자어가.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형 시점에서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짐조, 예쁠요, 뛸조, 바라볼조 한자에 대해서 가장 쉽게 접근하는 학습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짐조자입니다. 얼음빙처럼 보입니다. 얼음빙, 얼음빙, 얼음빙. 자, 얼음빙입니다. 얼음빙이라고 가정합니다. 얼음빙. 반대편에는 모양을 갖춰주기 위해서 살짝 변형되어 보시고요. 가운데에 있는 글자가 걷는 사람인입니다. 걷는 사람인. 걷는 사람인. 걸어가는 사람 발처럼 보이죠. 걷는 사람인입니다. 얼음 사이로 걸어가니까 깨지는 조짐이 보인다는 거죠. 조짐조가 되겠습니다. 얼음 사이로 사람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글자 자체가. 그래서 조짐이 보인다. 아니면은 깨지지 않으면 미끄러지는 조짐이 보인다라고 해도 되겠죠. 얼음빙, 얼음빙, 얼음 사이로 사람이 걸어가니까 미끄러지는, 미끄러지는 조짐이 보인다. 잘 미끄러지죠. 얼음. 조짐조. 깨지는 조짐이 보인다 해도 되고, 조짐조자입니다. 이 번 예쁠요 경솔할 조자입니다. 여자가 어떤 조짐을 보인다는 거죠. 어, 여기서 지금 설명하는 것은 한자 학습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지 어떤 뭐 제가 다른 뭐 편파 보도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예쁠요 경솔할 조에 대해서 뭐 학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자여 조짐조입니다. 여자가 되돌아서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죠. 화장을 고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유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예쁠 여자니까요. 여자가 어떤 행동을 행동에서 어떤 조짐을 보이는 것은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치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예쁠 요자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여자가 조짐을 보일 때는 경솔한 행동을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다. 뭐 한마디로 아양을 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양을 떨 때는 통상적으로 보면 경솔한 행동을 많이 하죠. 그래서 경솔할 조, 예쁠 요. 지금 설명했다시피 한자 학습에 대해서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되기 위해서 설명하는 것이지 다른 의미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삼 번 뛸조자입니다. 발족이죠. 발족. 발족입니다. 발족. 발족이죠. 발이 조짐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뛰어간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새 중에, 새 중에 꿩이 있죠. 꿩. 꿩은 날기 전에 뛰어가다가 납니다. 그래서 발의 조짐을 보인다. 그래서 뛰어가기 위, 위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백 미터 스타트 할 때 뛸 조짐을 보이는 거죠. 발을 고정시키고 엉덩이를 들고 손을 앞으로 뻗쳐서 고개를 숙일 때는 뛰어가는 징조가 보이는 거죠. 그 한자를 생각하시면, 그 상황을 뭡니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의 조짐을 보일 때는 뛰어가기 위함이다. 자, 한마디로 과거에는 버스도 없었고 자전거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그 이동수단은 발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자어는 최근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수백 년 또는 수천 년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이걸, 이 점을 항상 유의하시면서 파자 분석을 하면 보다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사 번 바라볼 조입니다. 눈목이죠. 조짐조입니다. 눈동자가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앞을 바라보고 있다가 좌측이나 우측으로 고개를 이동을 할 때에는 무엇인가를 바라보기 위한 전조적 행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라볼조. 그래서 바라볼 조자가 됩니다. 자, 일 번 조짐조자입니다. 걷는 사람인이라 했죠. 걷는 사람인, 걷는 사람인 좌우에 얼음빙자가 되어 있습니다. 얼음빙.
자, 얼음빙, 어, 물수죠. 물수변입니다. 얼음빙입니다. 하나가 없으면 얼음빙입니다. 얼음 사이로 걸어가니까 미끄러질 조짐이 보인다. 또는 얼음 사이로 가니까 깨지려고 하는 조짐이 보인다. 그래서 징조가 보인다는 거죠. 징조. 징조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쁠 요자입니다. 여자여 조짐조. 여자가 되, 되돌아서서 어떤 행동을 보일 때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몸을 치장하고 있다. 예쁠요. 또는 여자가 조짐을 보일 때는 경솔한 행동을 할 수도 있다. 할 수도 있다. 한자풀이를 쉽게 학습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수단으로, 방법으로 생각했습니다. 한, 한 방, 방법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번 띨조, 발조, 조짐조. 발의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뛰기 위한 수단이다. 띨조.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과거에는 이동수단이 오로지 발, 좀 더 나아가서는 이제 말을 이용했죠. 말, 뛰는 말. 그래서 도약하다. 도약하다. 한자 굉장히, 굉장히 많이 사용되죠. 도약하다. 그 다음 사 번은 바라볼조. 눈목입니다. 눈, 눈동자가, 이때는 눈동자가 되겠습니다. 눈동자가 조짐을 보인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바라보기 위한 행동이다. 그래서 바라볼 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발족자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발족입니다. 발족. 발족. 입구죠. 그 다음 알릴복입니다. 그 다음 남은 한자가 뭐죠? 사람인입니다.
사람이 알리기 위해서, 알리려고 하면 말을, 마, 말을 알리겠죠. 사람이 입으로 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발을 이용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발족자입니다. 한자사랑이 설명하고 있는 지금 현재의 설명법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점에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한자 학습을 풀이하는 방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입구, 말하다, 알려서 말하기 위해서 누가? 사람이, 사람이 입으로 알리기 위해서는 떨어진 곳에 전달을 해야 되겠죠. 그때 이동수단은 발이다. 그래서 발족자가 됩니다. 발족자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어진 사람인에 대해서 어진 사람인보다도 걷는 사람인으로 하겠습니다. 걷는 사람인입니다. 걷는 사람인. 자, 이게 사람인입니다. 걸어가려면 발이 떨어져야 되겠죠. 좌, 우측발, 좌측발, 왼발, 오른발, 그죠? 왼발, 오른발이 떨어져야 되겠죠. 떨어졌습니다. 오른, 오른발이 얕은 표현상 뒤에 발이 이렇게 접히겠죠. 그래서 걷는 사람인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걸어가면 뒷발은 접히게 되는 거고 앞발은 앞으로 뻗쳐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인과 걷는 사람인은 상당히 관계가 있다. 물론 이 한자를 만들 당시에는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점에서 구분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점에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한자 학습을 풀이하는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셔서 앞으로도 더 많은 한자어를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해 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약 팔천여 자가 풀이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달아날 도, 아침조, 복숭아도, 끌어낼 도 한자어에 대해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풀이하는 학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공통어는 조짐조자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공통어. 혹시 모르는 분을 위해서 조짐조자가 되겠습니다. 조짐조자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조짐조 갈착입니다. 가는 조짐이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눈치를 보다가 위험이, 위험 상황이 왔을 때 도망간다는 뜻입니다. 조짐조 갈착, 뛸착도 되죠. 뛰어가는 조짐이 보이니까 도망간다는 얘기입니다. 도망, 도망갈 도, 달아날 도 되겠습니다. 도주하다 되어 있죠. 도주, 도주. 이 번 아침조자입니다. 해일 조짐조죠. 해일 조짐조입니다. 해가 뜨는 조짐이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이 밝아오는 겁니다. 아침 조자가 되겠습니다. 해가 조짐이 보인다. 해 뜨는 조짐이 보인다는 거죠. 그것은 아침을 가리킨다. 여기서는 날일자가 아니고 해일자가 되겠습니다. 해일자로 풀이를 해야 되겠죠. 해일로 풀이가 되겠습니다. 삼 번 복숭아 도자입니다. 나무목 조짐조자죠. 나무에 조자 모양의 무늬가 그려져 있는 것은 복숭아다. 그래서 복숭아 도자가 되겠습니다. 또 복숭아의 나무에 조짐이 보였던 것은 아담과 이브에 처음 등장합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아담과 이브에 보면은 복숭아를 못 먹게 하죠. 근데 이브가 아담과 이브가 함께 먹기를 유혹하죠. 이브가.
여기서 이제 세상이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무에 조짐을 보였던 나무는 복숭아다. 뭐 더 정확한 표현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한자를 만든 방법은, 풀이하는 방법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다 보니까 아담과 이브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나무 중에서 먼저 조짐을 보였던 나무는 복숭아다 하는 거죠. 금했던 나무를 저 먹, 먹, 먹었으니까요. 나무에 조자 모양의 무늬가 그려져 있는 것 참고사항이고요. 그러니까 도, 도출입니다. 도출. 도출이 아니고 도화네요. 도화. 복숭아 도, 꽃화자죠. 도화. 그 다음 사 번입니다. 손수변이죠. 손수변. 조짐조입니다. 조짐이 보이는 것은 손으로 끄집어낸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뭐 나무를 심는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나무가 잘 자라지 않는다든가 병충해가 생겼다든가 앞으로 향후에 가능성이 없는 경우는 솎아내겠죠. 그래서 조짐이 보이는 것은 손으로, 손을 이용해서 끌어낸다, 뽑아낸다, 뽑아낼 도, 끌어낼 도 하면 되겠습니다. 도출이죠. 다시 한번 일 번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짐조, 갈착. 가려고 하는 조짐이 보이니까, 지켜보니까 결국 도망을 가더란 얘기죠. 달아날 도, 도망갈 도, 도주, 도주 돼 있죠. 그 다음 아침 조자입니다. 이 번. 해일, 해일입니다. 해가 뜨는 조짐이 보이니까 아침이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침 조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복숭아 도자입니다. 나무에 조짐이 보이는 나무는 나무에 나무 결 모양이 조자 모양의 무늬가 있다. 같은 나무는 복숭아 나무다. 또 하나는 나무에 조짐을 보였던 인류 최초로, 인류 최초로, 인류 최초로 나무에 조짐을 보였던 나무는 이상한 징조죠. 를 보였던 나무는 복숭아 나무다. 왜냐하면 아담과 이브가 신이 먹지, 먹지 못하도록 금지했던 나무는 복숭아죠. 복숭아를 먹음으로써 남자, 여자라는 어떤 그런 인식을 하게 되고 뭐 쫓겨나거나 뭐 그렇게 되죠. 되죠. 아담과 이브 뭐 대충 알겠죠. 그래서 그 나무는 복숭아 나무다. 나무, 나무 중에서 조짐을 보였던 최초의 나무는 복숭아다. 이렇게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도화, 도화, 복숭아 꽃이란 얘기겠죠. 도화. 사 번 끌어낼 도자입니다. 조짐조, 손수변. 조짐이 좋지 않는 것은 손으로 뽑아서 색출한다, 제거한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끌어낼 도, 색출할 도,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사 번은 끌어낼 도가 되겠습니다. 도출, 끌어, 날출, 뽑아낸다 이런 얘기죠. 달아날 도, 조짐이, 가는 조짐이 보인다. 뛰어가는 조짐이 보인다. 결국은 도망을 가더라. 도망갈 도, 달아날 도, 도주. 아침 조자는 해가 뜨는 조짐이 보일 때는 아침이 시작된다. 그래서 아침 조자가 되겠습니다. 복숭아도는 나무에 조짐을 보였던 최초의 나무는 복숭아 나무다. 인류 최초로 아담과 이브의 어떤 사건이, 획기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복숭아도, 복숭아나무, 복숭아나무도, 복숭아도, 복숭아나무도. 사 번 손수변 조짐조. 조짐이 좋지 않은 것은 성장 과정에 문제가 있거나 조기 색출한다는 얘기죠. 조기 색출. 조짐이 좋지 않은 것은 손으로 뽑아낸다. 뽑아낼 도, 끌어낼 도 되겠습니다. 도출.
지금까지 설명한 한자어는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파자 분석을 통해서 이천이십사 년형으로 풀이했습니다. 추상적으로 설명하면 당장, 지금 당장은 이해가 갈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경과한 후에는 설명만 보이고 한자어는 잘 기억나지 않는 현상이 종종 발생하죠. 그래서 주어진 한자를 가지고 최대한 활용하는 학습 방법이 가장 이상적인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해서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